아내의 취미 활동비 아내의 거짓말에 이혼했습니다. 아내는 매달 취미 활동비 명목으로 제게 백만 원씩 받아갔습니다. 저는 아내가 자기 계발을 하는 줄 알고 기특하게 생각했습니다. 저는 재정관리에 철저했지만 아내의 자율성을 존중했습니다. 저와 아내는 서로의 통장을 터치하지 않는 것이 약속이었습니다. 어느 날 처남에게 우연히 전화를 걸었습니다.
형님, 요즘도 학원 다니시느라 힘드시죠?
처남의 말에 저는 의아했습니다. 무슨 학원?
처남은 당황하며 말했습니다. 아, 누나가 형님한테 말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저 학원비 누나가 매달 백만 원씩 내주고 있어요. 엄마 힘드실까봐.
그 순간 아내가 매달 받아간 취미활동비 백만 원이 처남의 학원비로 쓰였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년간 이천사백만 원이 저 몰래 빠져나갔습니다. 아내는 제가 추궁하자
친정이라 어쩔 수 없었어. 우리 엄마가 힘들어하셨거든.
엄마를 방패 삼아 거짓말을 합리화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내에게 저는 남편이 아니라 친정의 필요를 채워주는 개인 에이티엠에 불과했다는 것을. 아내의 거짓말이 담긴 통장 내역서를 들고 저는 가족이라는 이름의 기만에서 벗어나기로 했습니다. 제 결정이 맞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